안녕하세요. 반곡고등학교 1학년 여러분. 네, 오늘은 9차시 수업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지금 3단원 문법 단원이죠. 국어생활 단원을 배우고 있고요. 국어와 우리 생활이죠. 그리고 세 번째 소단원 존중하고 배려하는 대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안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대화란 무엇이고 대화에는 어떠한 특성이 있고 그리고 이런 대화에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하고 참여하려면 대화의 원리를 좀 알고 지켜나가야 하는데 거기에 필요한 원리, 협력의 원리 그리고 공손성의 원리에 대해서 교과서를 중심으로 개념과 예시를 알아봤어요. 오늘도 관련해서 좀 원리가 여러 개가 나왔기 때문에 그 원리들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씩 자세히 짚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습 활동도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수업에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교과서가 좀 필요한데 교과서 지난번에 배웠던 내용, 지난 시간에 명확하게 제시하지 않았던 그 규칙, 경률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지난 시간에 했던 대화를 통해서 이번 시간에 배울 협력의 원리와 공손성의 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재영과 준민의 대화에서 준민의 대화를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대화, 어제 방과 후 수업 듣느라 시간이 부족했어. 숙제 안 해오냐는 질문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뒤에 대화를 보면 재영의 또 말을 들어보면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럴 때는 우리가 거짓말 또는 증거가 좀 불명확한, 타당하지 않은 말을 한다, 정확하지 않은 말을 한다 했을 때는 질의 경륜을 어겼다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협력의 원리 중에 하나였죠. 자, 그 다음에 준민의 대화를 살펴보면 학교 공사 때문에 너무 시끄럽지 않아? 이 동문서답한다고 얘기했는데 대화 내용과 관련이 없는 말을 하고 있었잖아요. 이것은 어떤 경륜을 어기고 있나요? 그렇죠. 관련성의 경륜을 어기고 있죠. 대화와 관련된 내용이 아닌 딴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질의 경륜이라든지 관련성의 경륜은 바로 우리가 대화의 원리 중에 협력의 원리에 해당한다고 지난 시간에 소개했었습니다. 또 하나의 대화를 한번 볼게요. 수빈이와 지원이의 대화입니다. 수빈이가 잠깐만 시간이 좀 되니 나 좀 도와주면 어떻겠니? 하고 질문을 통해서 상대에게 부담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표현했어요.
이런 방식의 말하기 원리, 대화의 원리는 우리가 공손성의 원리 안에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이것은 요령의 경륜을 따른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수빈의 그 다음 대화를 한번 더 살펴볼까요? 내가 다 들기가 힘들어서 조금만 나눠서 2층까지 옮겨줄 수 있을까? 하고 다시 질문의 형식을 통해서 상대의 부담을 줄여주는, 앞에 잠깐 나왔었죠? 똑같은 방식이죠? 네, 요령의 경륜을 따르면서 대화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수빈의 대화를 한 번 더 보면 너는 역시 최고야. 너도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나한테 이야기해. 라고 하는 칭찬, 즉 찬동의 경륜을 따르는 대화를 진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기서 나오는 요령의 경륜이나 찬동의 경륜은 모두 대화의 원리 중 공손성의 원리를 따르고 있는 대화들입니다. 경률들이죠. 자, 이 내용들이 이제 하나하나 우리가 오늘 사례를 가지고 한 번 더 공부해 볼 내용인데요. 자, 그럼 여러분 다시 대화의 원리, 협력의 원리부터 한 번씩 정리 한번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대화의 원리는 양의 경률입니다. 양의 경률은 대화의 목적에 필요한 만큼만의 정보, 양을 제공해라. 사례 한번 볼까요? 너는 올해 몇 살이니? 라고 물어봤는데 나가 지금 형은 20살이고 동생은 16이고 저는 18이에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어때요? 그렇죠. 저는 18살이에요. 라고만 대답하면 되는데 너무 지나치게 많은 정보를 주고 있는 이 앞부분이 문제가 됩니다. 자, 필요 이상의 정보를 제공하고 있죠. 이런 사례들은 지금 양의 경륜을 어기고 있는 사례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렇죠. 어긴 사례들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협력의 원리 두 번째 원리 한번 살펴볼까요? 자, 바로 질의 경률인데요. 질의 경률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 대화에서는 진실된 이야기, 타당한 증거, 정확한 내용, 정보만을 말해야 한다라고 하는 원리예요. 자, 누구누구야 이 수학 문제 좀 가르쳐 줄래? 그랬는데 괄호 안에 지문을 잘 보면 알고 있으면서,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대화할 때는 추측할 수는 있겠으나 진심인지는 알아볼 수 없는 상태이긴 해요. 하지만 그런 추측의 정보로 인해서 글쎄 나 못 풀겠는데, 네, 만약에 그 아이가 이 문제를 수업 시간에 막 다 풀었다, 잘 공부를 잘한다, 수학 공부를 잘한다 라고 하면 우리는 아, 쟤 거짓말하고 있는데 뭔가 나한테 가르쳐주기 싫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원활한 대화가 진행되지 못하겠죠. 그렇죠. 이런 대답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가정하고 그렇게 충분히 판단이 가능하다라고 할 때는 대화의 협력의 원리 중에서 질의 경륜을 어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럼 이번에는 세 번째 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원리는 대화의 원리 중 관련성의 경률입니다. 관련성의 경률은 대화의 내용, 상황 맥락과 관련이 있는 말을 하라라고 하는 원리죠. 이번 방학 때는 어디로 놀러 갈 거니? 라고 물어보니까 나가 내일 자격증 시험이라 밤샘 공부를 해야 해 라고 대답했어요. 어떤가요? 딴 얘기하고 있죠. 예, 웬 딴 소리야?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 바로 내용과 관련 없는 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럴 때는 우리가 관련성의 경률을 어겼다라고 말합니다. 자, 사례 하나하나씩 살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죠? 매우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해할 수 있거든요. 자, 마지막 대화의 원리 중 협력의 원리 중에 마지막은 바로 태도의 경률인데요. 간결하고 논리적으로 내용을 전달해라. 그래서 모호하거나 중의적인 표현은 삼가해라 라는 원리인데요. 오늘 학교 끝나고 PC방 갈래? 하고 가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가 글쎄 그게 집에도 가야 하고 몸도 별로고 근데 게임은 하고 싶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어때요? 원활하게 답변하기 어렵죠? 그 다음에 가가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아요? 아, 그럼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한다거나 각자 이제 대답이 나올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대화를 원활하게 끌고 갈 수 없다. 자, 모호하게 말하고 있고 간결성도 떨어진 데다가 논리적이지도 않잖아요. 이런 표현은 태도의 경률을 좀 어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네 가지 경률을 어긴 사례들을 중심으로 해서 대화의 원리 중 협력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대화의 원리라고 하는 이 네 가지 경률들을 다 어긴 사례들도 있어요. 우리가 실생활에서는 보통 대화의 함축, 함축적 대화, 우리 교과서에서 함축적 대화라고 이야기하는데 대화 함축이라고 해서 아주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합니다. 많이 발생해요. 의도적으로 대화의 경률을 위반하면서 자신의 의도를 아주 함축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경우인데요. 자, 대화를 먼저 살펴볼게요. 가가 오늘 국어시험 잘 봤어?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야, 쌤이 출석 체크 끝내면 자습 째고 떡볶이나 먹으러 가자. 이렇게 대답했어요. 자, 표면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관련성의 경률을 어겼죠. 완전히 쓸데없는 얘기를, 관련성 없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떡볶이 먹으러 가자라고 하는 거는 나 네가 하는 얘기에 답변하고 싶지 않아. 혹은 나 시험 잘 못 봤으니까 그 얘기는 좀 그만해.
라고 오히려 상황 맥락을 공유하고 있는 두 사람 사이에서는 굉장히 함축적으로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의도적으로 대화의 경률, 대화의 규칙을 위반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로 인해서 자신의 말의 의도는 훨씬 더 잘 전달이 되는 상황. 이것이 바로 대화 함축의 상황이고 우리는 실제로 이런 함축적 말하기를 훨씬 더 잘 사용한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대화 함축은 대화의 원리 중에 협력의 원리는 상당히 예외적으로 전부 다 그러니까 위반하고 있지만 상당히 예외적으로 인정되는 경우, 현실적으로는 많이 쓰이는 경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공손성의 원리가 남아있죠. 자, 공손성의 원리도 바로 한번 가봅시다. 5개거든요. 첫 번째 원리는 요령의 경률이에요. 이 공손성의 원리는 어떻게 잘 지키고 있는지 표현을 좀 바꿔가면서 사례로 살펴볼게요. 일단 요령의 경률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에게 부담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에 대한 혜택, 상대에게 좋은 걸 밀어주자, 상대가 기분 좋게 해주자, 부담스럽지 않게 해주자, 이런 표현으로 대화에 참여해라라는 거거든요. 문 닫아라고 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미안하지만 문 좀 닫아줄래? 질문 형식으로, 우리 교과서에서 배웠지만 질문 형식으로 전달했을 때 상대에게 선택권을 부여한다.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상대가 받아들일 수 있게 한다 라고 하는 부담스럽지 않게 말하는 방식을 우리가 요령의 경률이라고, 이 요령의 경률을 지킨다 라고 표현하는 거죠. 자, 그럼 두 번째 원리인 관용의 경률을 한번 살펴볼게요. 관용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 너그럽게 상대를 받아들여 주는 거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부담은 나한테 지우는 거예요. 상대에게는 혜택을 주고 부담이 나에게 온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런 예시 어떨까요? 크게 좀 말해주세요. 잘 안 들려요. 자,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이렇게요. 부담을 이제 자기가 지는 거죠. 제가 잠시 다른 생각을 하고 있어서 못 들었어요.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질문 형식을 마찬가지로 취하고 있죠. 요령의 경률 할 때처럼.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조금 더 여유 있게 생각할 수 있게 해주고 부담은 내가 가져가는 그런 대화의 원리가 바로 관용의 경률입니다. 내 탓으로 돌려 말하기라고 생각하면 좀 더 받아들이기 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찬동의 격률이죠. 찬동의 격률은 상대방을 칭찬해주면서 얘기하라는 건데 너무 과도한 칭찬은 상대가 기분 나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절하게 맞장구 쳐주거나 이렇게 해주는 게 좀 상대를 조금 추켜 올려 세워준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농구 좀 잘한다고 뽐내지 마. 그 정도는 누구나 해. 이거는 상대를 깎아내리는 표현이잖아요. 이런 방식보다는 넌 어떻게 이렇게 잘하니? 프로 농구 선수 같아. 프로 선수 못지않아. 이렇게 얘기해주면 상대가 약간 기분이 좋아지겠죠. 그럼 그 다음에 대화가 훨씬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다. 칭찬을 좀 자주 활용하는 그런 말하기가 서로의 관계에도 좀 대화를 원활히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된다. 자, 이거는 쉽게 말하면 칭찬해줘라. 칭찬 많이 해줘라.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네 번째 원리인데요. 겸양, 겸손의 격률이에요. 자기를 칭찬하는 표현은 좀 낮추고 겸손하게 나를 낮추는 표현을 좀 해봐라. 그런 의미인데 너 정말 공부 열심히 하는구나. 이 표현을 나 여태 놀기만 해서 그래. 공부할 게 많이 쌓여 있어서 어쩔 수가 없거든 하고 겸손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이 바로 겸양의 격률을 지켜서 표현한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달리 말하면 겸손한 표현하기. 겸양을 좀 더 우리가 많이 쓰는 말로 표현해서 이해하면 겸손하게 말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공손성의 원리로 동의의 격률이에요. 무조건 다 네 말이 맞아가 아니라 이건 이런데 내 의견을 이야기할 때 좀 더 상대가 수용하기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같은 점을 드러내면서 말하는 거예요. 아, 그건 그런데 내 생각은 이래 라고 이야기할 때 부드럽게 상황 맥락에 이어지는 대화가 가능하죠. 내가 보기에는 뭐 땡땡이 너무한 것 같아. 그렇게 화낼 일이 아니잖아 라고 이야기한다면 이것을 받아주는 상대는 그래, 네 말이 옳아. 그런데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할 수도 있지 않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죠. 여기 이 부분. 네 말이 옳아. 너도 올바르게 생각하는 것 같아. 나도 동조해. 하지만 뒤에 얘기, 자기 의견은 뒤로 넘기고 찬성하고 동의하는 말을 먼저 해준다는 거죠. 그러면서 동의하며 말하기라고 이해하면 조금 더 편하게 이해할 수 있나요? 네, 그래서 이렇게 공손성의 원리 5가지, 그리고 먼저 협력의 원리 4가지 살펴봤어요. 그리고 협력의 원리의 예외적인 상황인 대화 함축까지 한 번 더 각각의 예시 문장을 바꿔본다든지 어긴 사례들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자연스럽게 그 의미와 실생활 대화 안에서 활용되고 있는 문장을 통해서 이해하는 게 중요하죠. 막 바쁘게 외우려고 하면 더 머릿속에 잘 안 들어와요. 반복해서 읽어보고 그 다음에 생각해보고 그리고 내가 현실 생활에서 친구들과 대화 안에서 좀 이런 원리들을 좀 활용해 본다면 좀 더 이해하는데 그리고 기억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학습활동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 시간에 다뤄야 될 학습활동은 154쪽 그리고 155쪽까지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156쪽은 다음 시간에 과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학습활동 154쪽 1번 이해활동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사람들마다 듣기 말하기 방법이 다른 이유는 뭘까? 그리고 대화를 할 때 지켜야 될 원리 뭐가 있을까? 우리가 지난 시간, 이번 시간 했던 내용들이잖아요. 자, 먼저 사람들마다 듣기 말하기 방법이 다른 이유는 뭘까요? 자, 개인들 성향도 다르고 세대별, 성별, 지역별, 우리가 지역 방언에 대해서 살펴보고 사회 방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이게 사회문화적 특성에 따라서 혹은 개인과 집단 간의 듣기 말하기 방법의 차이가 생긴다. 이런 이유로 사람들마다 듣기와 말하기 방법이 좀 달라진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죠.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 대화를 지켜야 할, 대화할 때 지켜야 될 원리는 뭘까요? 우리가 바로 오늘 다뤘던 내용입니다. 자, 대화의 방향과 목적에 맞도록 협력의 원리를 지켜주는 거. 여기에는 양, 질, 관련성, 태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죠. 그리고 효과적인 대화를 하려면 상대에게 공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말해야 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공손성의 원리였고요. 다섯 가지. 요령, 관용, 찬동, 겸양, 동의. 이 다섯 가지의 경률이 있었어요. 이것을 잘 활용한다면 아주 대화의 원활한 의사소통 당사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아래 목표활동 2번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가, 나, 대화를 좀 구분해서 한번 볼게요. 가 대화는 아버지와 딸의 대화예요. 가 대화에 지금 딸려있는 문제는 1번이거든요. 여기서 아버지가 표준어하고 방언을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한번 대화의 핵심적인 내용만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유민아 오늘 별일 없었어? 라고 표준어 사용을 하고 있죠. 그죠? 그런데 잠깐만 숙부님께 전화하셨네 하면서 숙부님하고 통화할 때는 아이고 아재이껴 오랜만이시더 어이에 사니껴 하고 경상도 그 사투리를 쓰고 있잖아요. 숙부님도 역시 방언을 사용하고 있죠. 사투리, 방언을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표준어 사용과 방언 사용을 아주 자유자재로 구사하시는 아버님이시네요. 자, 왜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할까요? 그렇죠. 대상이 다르죠.
대상이 달라요. 지금 첫 번째 숙부와의 대화는 같은 지역 방언을 쓰고 그 지역에서 자라난 형제지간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지역 출신이라는 소속감, 정체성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 공유되는 상황 그리고 공유되는 소속감, 정체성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친밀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죠. 반해서 딸하고는 방언을 사투리를 쓰면 딸이 잘 이해를 못할 수 있잖아요. 물론 친숙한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지만 딸은 지금 나이가 어리니까. 그리고 대부분 표준어 그 사용 환경에 훨씬 더 많이 노출되어 있을 테니까 의사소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딸과는 표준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딸내 문제 2번 나의 대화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나의 대화는 의사들과 환자와의 대화예요. 자, 의사 1과 2의 대화를 먼저 살펴보면 막 이렇게 점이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이 cholecystectomy, vital, stable 이런 단어들은 우리 154쪽 나와 있어요. 도움말에 날개 쪽에 한번 보세요. 그쪽에 나와 있잖아요. 이런 전문 용어들을 막 쓰고 있다. 잘 못 알아듣겠다, 일반 사람들은. 그런데 환자와의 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이고. 환자와의 대화는 어때요? 그러니까 쓸개 절제술은 잘 됐어요. 호흡이나 맥박도 안정적이고 이렇게 환자가 알아듣기 쉽게 설명하고 있어요. 자, 차이가 어디서 나타나나요? 그렇죠. 전문 용어는 전문 용어를 쓰는 사람들끼리 그 집단끼리만 사용하잖아요. 예. 환자한테 이 전문 용어를 썼다면 무슨 얘기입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자꾸 재차 물어보는, 질문하는 그런 상황이 연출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환자가 의사의 전문 용어를 제대로 알아들을 수 없는 상황이 생길 거고, 그리고 의사가 사용하는 용어에 대해서 환자는 계속해서 질문을 하겠죠. 이건 뭐고 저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으니까 원활한 대화 진행에 좀 방해가 될 수 있겠다. 네. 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조금 빠른가요? <laughs> 자, 155쪽에 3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지금 대화에서는 다인이와 서준이가 나와 있네요. 자, 두 사람의 대화 한번 눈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지금 부탁을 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인이죠. 다인이가 책을 좀 보고 빌려달라 이런 답변을 하고 있고, 서준이가 그에 따른 답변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며칠 후에 서준이가 책을 확인하죠. 본인 책을. 그랬더니 다인이가 머뭇머뭇하죠. 야, 찢어졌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다인이가 니은처럼 책을 읽다가 책상에 뒀는데 뭔가 좀 걸리적거리네요, 표현이. 야, 너 미안하다고 해야 되지 않아? 변명을 하면 어떡해? 넌 다시 안 빌려줄 거야. 뭐 이렇게. 아니, 물어내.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 좀 약간 며칠 간격이 있는 대화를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 좀 걸리적거리는 부분, 좀 우리가 배웠던 부분하고 관련성 있는 부분 한번 체크하고 문제를 해결해 볼까요? 그렇죠. 여러분, 요 부분. 나도 보고 싶은데 괜찮으면 내 책 좀 빌려줄 수 있을까? 질문 방식으로 상대의 부담을 줄여주는, 그렇습니다. 요령의 격류를 잘 지켜서 대화를 유지해 나가고 있는 다인이의 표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서준의 기역번 한번 볼까요? 기역번. 있잖아. 내가 책을 무척 조심스럽게 봐서 말이야. 이 별로 답변이 아니라고 볼 수 있는 말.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살펴본 대화 함축이죠. 이거는 우회적으로 내가 책을 빌려주기가 좀 그런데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하는 거라고 우리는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지금 다인과 서준이는 그 상황 맥락, 대화의 상황 맥락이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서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 맥락을 공유한 사이에서만 이 대화 함축이 유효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부분 한번 살펴보면, 그렇죠. 내가 조심해서 잘 읽을게. 맞습니다. 요령의 격률이죠. 상대의 부담을 좀 덜어주는 표현. 네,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문제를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해결해 볼게요. 그리고 너한테 빌려줄 거 있으면 빌려주겠다. 이런 표현도 덧붙여서 하고 있습니다. 관용의 격률이죠, 이거는. 그렇죠. 너그럽게 내가 받아들여 주겠다. 뭐 이런 표현입니다. 요거까지 한번 보고요. 문제를 한번 보면은 기역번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가? 기역번이 다시 한번 확인해 보죠. 대화 함축이 일어나고 있는 그 서준의 말을 의미합니다. 자, 어떤 뜻이 담겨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그렇죠. 표면적으로는 관련성의 격류를 위반하고 있다. 하지만 이는 둘의 그 대화 안에서도 알 수 있는 것처럼 다인의 요청을 거절하고 싶은 서준의 마음을 표현한, 함축적으로 전달해서 표현한 사례이죠. 표현이죠. 그래서 협력의 원리를, 그 중에 관련성의 원리를, 관련성의 격류를 의도적으로 위반하고 있지만 이는 대화 함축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2번을 한번 보면 책을 빌리기 전에 다인이가 한 말에서 여기 보기에 나와 있는 이것들이 어떻게 적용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나와 있는 대화를 할 때 상대에게 부담이 되는 표현을 줄여라 라고 하는 건 요령의 격률이죠. 상대를 배려하는 표현을 해라. 또 상대에게 선택권을 주는 질문 형식으로 해라. 두 번째는 그쵸, 관용의 격률이에요. 부담은 내가 지고 상대에게는 혜택을 미뤄줘라. 이런 표현이거든요. 어디 나와 있었죠?
그렇죠. 요령의 경률은 다인의 나도 보고 싶은데 괜찮다면 네 책 좀 빌려줄 수 있을까? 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내가 조심해서 잘 읽을게 한 번 더 첨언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도 너한테 빌려줄 게 있으면 빌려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 관용의 경륜을 따르는 표현. 요 세 개의 문장에서 우리가 요령의 경륜과 관용의 경륜을 따라서 대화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3번을 한번 살펴볼게요. 니은의 대화를 통해서 서준이의 마음이 풀리도록 좀 바꿔보자. 니은번이 조금 우리가 마음에 걸리적거렸었죠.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니은번. 서준아, 내가 책을 읽다가 책상에 잠깐 올려뒀는데 막내 지웅이가 아마 동생인가 봐요. 다인이 동생. 그만 5살짜리가 뭘 알겠어. 안 그래? 이건 변명이죠. 그죠? 그래서 변명만 한다고 이렇게 타박을 주잖아요. 어떻게 바꿔볼 수 있을까요? 네. 생각해 봤어요? 자, 미안해. 일단 미안해 얘기해야 되겠죠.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여러 번 반복해도 되죠. 이런 거는. 나라도 내가 너였어도 화날 것 같아. 내가 실수했어. 막내가 만지지 못하게 내가 조심했어야 되는데 정말 미안해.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죠. 그래도 사과 받을까 말까. 또 조금 더 다른 이제 조금 문장의 순서를 좀 바꿔보면 내가 신경을 잘 못 썼더니 막내 동생이 책을 찢었어. 그리고 사정 얘기를 좀 해야 되죠. 상대가 오해하지 않도록. 미안해. 동생이 5살인데 아직 어려서 내 책인 줄 알았나 봐. 내가 같은 책으로 사서 줄게. 돈이 더 들게 생겼네요. 그러네요. 하지만 이렇게 얘기했을 때 2번 같은 경우에 다인이가 아, 괜찮아. 내가 용서할게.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하지만 조금 더 마음을 더 써서 표현을 해주는 거. 네, 이렇게 하면 상대에게 좀 더 많이 맞추고 그리고 상대를 배려하는 대화를 해나갈 수 있겠죠. 그리고 진심이 전달되게 이야기해야 된다. 진실성 이런 것들도 이 사과하는 표현에는 많이 들어있어야 돼요. 사과하는 표현은 조금 더 우리가 좀 상황을 좀 잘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해요. 그냥 표면적으로 미안해 미안해만 반복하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식의 사과는 아니고요. 자신의 상황을 진실되게 전달하고 그리고 진심을 많이 반영한 진정한 사과를 해야지만 상대가 그 사과를 받아들여 줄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여러분들이 많이 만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친구에게 실수하거나 아니면 선생님께 실수하거나 아니면 부모님께 실수하거나 이럴 수 있는 상황에 정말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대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좀 오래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과의 말을 전달하는 방법 이런 것들요.
자, 우리가 155쪽 학습 활동까지 좀 해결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때요? 네. 대화의 원리라고 하는 게 협력의 원리하고 공선성의 원리 포함해서 한 9가지가 되는데 너무 많다. 어렵다. 이거 어떻게 외워야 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 사례들을 통해서 살펴보니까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리고 이미 우리가 생활하면서 요령으로 알고 있었던 것들도 많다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만 학문적으로 이거 국어 지식이야 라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개념으로도 이해하고 이걸 실생활에 좀 사용하려고 노력해보고, 아, 그때 이렇게 배웠으니까 이렇게 한번 내가 한번 적용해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실천해본다면 실제로 국어라는 게 딱딱하게 문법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아, 우리 현실 생활에 좀 필요한 거로구나 라고 필요성을 인식하는데 또 좀 한몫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 단원의 제목처럼 존중하고 배려하는 대화에 좀 더 적극적인 대화 참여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소단원 평가 한번 간단하게 또 해보고요. 156쪽 우리가 적용활동 4번은 다루지 않았는데 거기 나와 있는 광고 동영상을 가지고 즐거운 과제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조금 복잡한 내용이라고 생각해서 한 번 더 복습을 진행을 했고요. 다음 시간 수업도 즐겁게 진행하시고 오늘 정말 수고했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는데 바깥 활동할 때는 꼭 마스크 사용했으면 하고요. 그리고 또 너무 집에만 있지 말고 산책이나 건강을 위한 홈트 같은 것들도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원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